이 이야기는 무서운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친구들이 혼자 보기에 조금 무서울 수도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하고 봐주세요.
아, 다리야, 다리야.
아, 아 힘들어.
힘들다, 진짜.
어? 근데 얘들아, 이 텐트는 뭐야? 아! 우리 내일 여기서도 학교 축제하나 봐.
아, 맞아. 근데 우리 이렇게 옷 입으니까 벌써 축제하는 기분이 든다. 그치?
맞아, 맞아.
근데 너무 춥고 여기 오싹하다. 되게 무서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왜?
얼마 전에 여기서 음악 선생님이 귀신 봤잖아. 아, 당연히 뻥이지. <laughs> 세상에 귀신이 어딨냐?
아,
그리고 귀신 있으면 나오라 그래. 나와, 나와. 우리가 세 명인데 우리가 이기지.
아, 그런가. 아, 근데 여기 좀 무서워. 우리 친구들 있는 데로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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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우, 줄리야, 줄리야, 진정해, 진정해.
아.
우리 아침부터 지금까지 학교 축제 준비만 했잖아. 여기서 좀 쉬다 가면 안 돼?
그럼 우리 여기서 무서운 이야기나 할까? 어때?
귀신이 들으러 와, 무서운 얘기하면은. 진짜야, 이거는.
줄리야, 그런 거 다 미신이야.
진짜.
맞아.
괜찮아. 난 재밌을 것 같아. 찬성.
나도 찬성. 줄리는?
궁금하긴 하니까 찬성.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줄리 벌써부터 너무 떨고 있는 거 아니야?
그래, 해보자.
궁금해. 어떤 얘기를 할지.
아니, 줄리가 마녀 옷을 입었잖아.
어.
그래서 생각이 나는 게 하나 있는데, 어, 내가 예전에 그 마녀 스프 슬라임 장난감을 찍은 적이 있어.
뭔데?
어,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아,
어, 어, 어,
채널에 아직도 있어, 그 영상이.
조회수 엄청 잘 나왔잖아.
어, 맞아, 맞아. 나도 굉장히 좋아하는 영상인데 그 영상 찍을 때 있었던 일이야.
어,
어, 내가 그 마녀 스프를 이렇게 슬라임을 만들어서 막 만지고 있는데 앞에 촬영 친구가 이렇게 나를 찍고 있었어.
어, 응, 응.
위에서 이렇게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아, 아, 아,
근데 내가 열심히 이렇게 찍는데 촬영 친구가 갑자기 잠깐만 잠깐만 이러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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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다가 멈췄어. 왜냐면 촬영 친구가 말을 걸면은 엔지거든? 촬영 친구 목소리가 들어갔으니까.
응, 응. 그치.
잠깐만 잠깐만 이래서 어? 왜? 뭐가? 이러는 거야. 너무 태연하게. 그래서 나, 나는 장난치는 줄 알고 <laughs> 나한테 말 걸었잖아 이랬더니 내가 언제?
어, 어,
와! 막 이러는 거야. <laughs> 그리고 그때 그 엔지 장면이 남아있어. 남아있어.
진짜?
왜냐면은 그 촬영 친구가 나한테 보내줬어. 그 장면만 잘라서 확인해봐라.
어, 아,
나는 말한 적이 없다. 음, 냄새 맡기만 해도. 뭐라고, 뭐라고 얘기했어?
말 나한테 말 걸지 않았어?
아니, 아무도 안 말 걸었어.
무슨 말이야?
나한테 누가 말 걸었어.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서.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심지어 잠깐만 잠깐만이라고?
내가 그걸 보니까 더 무서운 거야. 나는 분명히 들었거든.
근데 그게 마, 이름도 약간 루시가 마녀같이 하고 해서 진짜 귀신이 온 거 아닐까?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이 옷을 입고 찍었어.
그런가?
나 이거 벗어야 되나? 진짜 무서워. 와, 줄리 진짜 겁 많다.
어.
그리고 줄리가 이렇게 무서워하니까 내가 하나만 이야기하려고 그랬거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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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 이야기 더 할게.
그래, 그래.
영화관에 관이 많잖아? 일 관, 이 관, 삼 관, 사 관 뭐 이렇게 있는데 육 관이 있었어.
응. 응.
처음에 일하러 온 친구들이 육 관을 많이 들어갔대. 내가 왜냐 그랬더니 거기 귀신 나온다는 거야.
어. 어.
근데 내가 거기 청소할 때 이상했거든, 기분이.
어.
진짜?
오.
막 뭐지? 이렇게 팝콘 줍고 있으면 쾅 하는 소리 이런 거 난 적도 있고.
어.
근데 이상했는데 돌아보면은 없고
오.
어.
영화 소리겠거니 그냥 옆 다른 관에서 나는 영화 소리겠거니 그냥 이러고 나는
어. 어, 어, 어,
어,
청소를 한 거야.
어, 어, 어.
어.
그리고 거기 하나 더 이상한 게 어떻게 해도 어떻게 에어컨을 가동해도 딱 그 관 하나만 무조건 이 도가 낮아.
응. 응.
다른 모든 관보다 정확히 이 도가 더
거기만?
왜?
낮아. 어떻게 해도 안 돼.
아, 무서워.
어느 날 들어갔는데 영화가 끝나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는데 사람 한 명이 안 나가고 계속 의자에 앉아 있는 거야.
응, 응. 어.
근데 원래 엔딩 크레딧이 다 올라갈 때까지 보는 건 자유야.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그냥 끝까지 보시려는 건가 보다. 그러고 난 청소를 시작을 했어.
응.
팝콘을 줍고 이렇게 막 바닥을 쓸고 막
어.
응.
좌석을 닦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 이상해 기분이.
응.
근데 고개를 들면 안 될 것 같아.
아, 아, 왜?
그래서 태연한 척하면서 그냥 계속 청소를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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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진짜 무서웠어. 너무 무서웠는데 아 무섭다.
어,
<laughs> 청소를 막 하다가 계속 안 나가서 고개를 딱 들었는데 그분 포즈가 진짜
어,
지, 진짜, 진짜야?
이렇게 있는 거야.
진짜? 진짜?
진짜야, 진짜. 그분이 걸어서 나가는데
어,
나가는 거 봤어? 걸어서 나가는 걸?
내가 일부러 확인했어. 사람이면 발이 있을 거 아니야.
어.
<laughs> 나는 그런 생각을 했어.
발 없어?
발은 있는데 그 느낌이
어.
어.
여전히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아, 줄리, 아, 줄리 진정해. 줄리 진정해.
어,
아,
진짜 무서워.
무서워.
나 이야기는 끝이야. 다음은 누가 할래?
얘들아, 이제는 내가 해줄게.
어, 아, 나 무서워.
어, 이거 언제 끝나?
근데 내가 겪은 이야기는 되게 오래됐어.
어.
말하는 인형이 있었거든. 말하는 인형인데 그 인형이 굉장히 유명했어.
응,
그래서 내 동생이 그걸 사고 싶어 해서 엄마한테 졸랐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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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인형 사줘, 인형 사줘. 근데 우리 엄마는 인형을 싫어해.
응,
응,
하지만 동생이 너무 쪼르니까 인터넷으로 주문을 한 거야.
응, 응,
그거를.
응,
응, 응,
그래서 내 동생이 엄청 기뻐했지.
응,
이제 그, 그리고 학교를 가고 이제 친구들하고 놀려고 놀이터에 갔는데 시소를 타고 있었어.
응. 어,
근데 그 시소를 타면서 이유 모를 그 통증을 느낀 거야.
어디에?
그 머리에.
어,
두통이 오는 거야.
응.
어,
그래서 아, 왜 이렇게 몸이 아프지? 하고 이제 집에 간 거지.
어,
근데 집에 도착을 하니까 인형이 와 있던 거야.
어,
오,
박스에.
어,
그래서 너무 신이 나서 그 당시에는 통증이 났지만 인형을 보니까 또 괜찮았대.
어, 어, 어,
그래서 그 인형을 이렇게 풀었는데 그 인형은 자기가 말할 줄 아는 대사가 있었어. 책자가 이만큼 있었는데 거기에 따른 단어를 다 구사할 수 있었어.
아, 어, 아,
아,
어, 그래서 동생이 엄청 신이 나서 그 인형을 맨날 들고 다녔어.
응, 어,
맨날. 근데 우리 친언니는 유독 그 인형을 싫어했어.
어,
음.
왜냐면 계속 잘 때 이상한 말 한다고 내 동생한테 갖다 버리라고 그런 거야.
어, 나 소,
이상한 말 한다고.
아,
그래서 동생은 무슨 이상한 말을 해? 이러면 잘 때 걔가 혼자 막 혼자 인형이 켜져가지고 아 이렇게 막 우는 거야, 그 인형이. 그래서 언니가 너무 기분이 나빠서 야, 인형 갖다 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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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상한 소리야 해서 잘 때 못 자겠어. 언니가 그 인형을 버리라고 한 날, 내 동생은 그날부터 계속 뭔가 모를 두통에 시달리고 있긴 했어.
응, 어, 응,
그래서 엄마랑 병원을 갔거든.
응,
응,
병원 갔다 집에 온 날 그 인형이 있던 방에 전등이 떨어진 거야.
응, 응,
떨어져 있었어.
어, 어, 어,
유리가 다 깨져 있었던 거지. 그 인형 옆에. 그래서 그때 내 동생이 조금 소름이 돋았대.
응.
어,
이게 뭐지? 인형을 갖다 버리라고 한 날 전등이 깨져버린 거야.
어, 어,
그래서 뭐 아무렇지도 않- 않겠지 하고 이제 전등을 치웠어.
어,
전등을 치우고 이제 친구랑 이제 놀려고 나가는데 나갈 때는 그 인형에 그 외출 모드라는 버튼이 있어.
응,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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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걸 눌려. 나 나갔다 온다. 너 말하지 마라. 근데 그걸 이제 누르면 지금 놔두고 나가는 거야? 진짜 이렇게 말을 했어, 인형이.
어,
그래서 어, 뭐지? 이랬는데 내 동생은 인형을 너무 좋아하니까 그냥 그러고 말았던 거야.
어, 어,
그래서 그냥 또 외출 모드를 누르는데 뭐야, 또 나가는 거야?
어,
뭐 이러는 거야, 인형이. 그래서 동생이 책자를 찾아본 거야.
어, 아, 어, 어,
그 책자가 있어. 걔가 말할 수 있는 단어가. 찾아보니까 그런 단어는 없었어.
그런 단어가 없, 없었던 거야. 근데 내 동생은 그 책자를 찾아보고 난 다음부터 통증이 더 심해진 거야.
어, 어.
두통이.
진짜?
어, 그래서 병원에 갔다 왔어. 되게 큰 병원에 데려갔거든.
응.
어,
그래도 이 통증의 원인을 알 수가 없다.
어, 어, 어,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걔가 그 인형을 병원에 갔을 때 계속 들고 다녔거든, 이렇게.
어, 어.
근데 엄마가 몰래 그 인형을 버렸어. 동생이 어? 인형 어디 갔어? 인형 어디 갔어? 하고 난리가 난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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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엄마는 아무 말 안 하고 인형 없어졌다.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울며 불며 집에 왔어.
어, 어,
인형 내놔, 인형 내놔!
어,
이러고 막 아, 아픈데.
어, 어,
근데 그리고 나서 다음날 일어났는데 통증이 없어진 거야.
어,
근데 며칠이 지나고 며칠이 지나도 통증이 사라졌어.
어,
이제 시간이 지나서 생각해 보니까 되게 무서웠다 이거야.
어, 어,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그냥 어? 진짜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사실이고 실제로 이제 우리끼리 이런 얘기를 하면 진짜 무서워서 다들 소름 돋고 그래.
어, 어.
그런 일이 있었어.
그러니까 매뉴얼에 없는 말을 인형이
어. 응.
그러니까.
알아서 혼자서 막 한 거잖아.
그렇지.
와,
또 나가는 거야? 막 이런 말을.
어, 어. 왜 나가냐고. 근데 외출을 누르면 말을 하면 안 돼. 근데 걔가 말을 한 거지.
아! 외출을 누르는 순간 말하면 안 되는데
아,
어, 말을 하, 해버린 거야.
외출을
어. 근데 그 인형을 너무 아껴서 그런 건지. 근데 이상하게 그 인형이 도착한 날 걔는 아팠어.
이상하다.
응,
그리고 인형이 없어진 날부터 안 아팠고.
응.
무용실이 있고 그 옆에 샤워실이 있었어.
응. 어.
근데 샤워실마다 이제 다 알다시피 이렇게 거울이 하나씩 있잖아. 샤워 부스마다.
어.
그리고 샤워실을 나와서 바로 오른쪽에 거울이 하나 있었어. 그래서 나는 이제 발레 끝나고 땀이 나니까 다 같이 씻고 나 혼자 이렇게 고데기를 막 하고 있었어.
응.
근데 애들은 막 아직 샤워 중이어서 문을 열어놓고 샤워를 하고 있어서 막 장난을 치는데 이상하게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날 그 노래에 완전 꽂힌 거야, 애들이.
음.
그래서 당신은 누구십니까? 너는 바보 막 이러면서 너는 멍청이 막 이러면서 막 장난을 치면서 놀고 있었어.
<laughs> 응.
근데 갑자기 다 같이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면서 화음을 계속 쌓으면서 막 놀고 있었다.
응.
그러다가 이제 바보 멍청이 막 이렇게 다 장난을 치다가 이제 고갈이 된 거야. 뭘 해?
응. 응.
하면서 장난을 칠지. 그래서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고 이렇게 딱 조용해졌어.
응.
근데 그 순간
어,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등에.
뭐야?
이렇게 정체 모를 이상한 소리가 난 거야. 딱 조용해지는 순간에. 그래서 나는 고데기 하다가 야, 누구야? 이랬어. 샤워실 안으로 들어가서 야, 너, 누구야?
어.
이랬는데 걔네가 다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래 자기네들 아무도 아니래. 다 너, 난 줄 알았대. 나 혼자 밖에서 고데기를 하고 있으니까. 아, 나 아니라고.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이랬는데 진짜 뻥치지 말라고 하는데 갑자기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오, 오,
그래서 왜? 왜? 왜 그래? 이랬는데 방금 자기 옆에 단발머리 꼬마애가 나도 껴줘.
오, 진짜?
어.
이제 무서운데 우리 가자. 가자. 나 너무 무서워.
그래, 가자 가자.
아, 무서워.
줄리 많이 견뎠다. 아, 이거 뭐야? 불 왜 꺼져? 어? 다시 불 들어왔다. 아, 잠깐 정전됐었나 봐.
아, 뭐야.
가자, 가자, 가자.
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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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가자.
아, 무서워.